네, 안녕하세요. 사 기 김종규입니다. 저는 맨체스터 물리학과에 이제 입학을 했고
NCUK 사 기 함승민 학생입니다. 맨체스터 대학교 어, 가서 이제 Management Accounting Finance를 전공할 예정입니다.
사 기 리즈대학교 가게 된 이영묵이라고 합니다.
NCUK 사 기 홍정희입니다. 현재 Sheffield University에서 사회학 전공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수능 끝나고 수능 성적표를 딱 받았을 때 어, 진짜 막막했었거든요. 제가 이 성적으로 어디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두 번의 수능을 거쳤지만 만족할 만한 결과를 내지 못했었어요.
어, 저는 원래 어, 홍익대학교 경영학과에 재학 중이었고, 근데 경영학과에 대해서 이제 제 진로와 미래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처음에는 내가 정말 잘할 수 있을까? 영어 잘하는 사람이 널리고 널렸는데 여기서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요.
근데 실질적으로 필요한 presentation, essay writing, discussion 같은 어쩌면 저희에게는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 그런 공부를 하는 곳이에요.
여기서 너무나도 많이 배워갔고요. 영어도 그렇고 사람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그냥 많이 정말 많이 배웠다는 말하고 싶고요.
이제 이 과정을 하면서 정말 어, 인스트럭터 분들 그리고 선생님들, 교수님들 어, 말씀을 따르면서 그 지도를 정말 충실히 수행했을 때 결과는 정말 장- 어, 보장이 되어 있으니 어, 자신을 믿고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한다면, 그리고 목표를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그거를 이루, 이루도록 노력만 한다면 누구나 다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그 꿈을 위해서 한 발 한 발 열심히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NCUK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꿈과 비전을 마음껏 펼치시길 바랍니다.